좀 안 보여.
오,
그
좋아, 좋아. 너 성건이 있을 땐 2번 스타일로 해봐.
네?
성건이 있을 땐 2번 스타일로. 슛 2번. 슛, 방금처럼 그렇게 슛 많이 쓰라고.
사실 그러고 싶은데 <laughs> 체력이.
어?
<laughs>
그러니까 계속 가는 게 아니라 한번 돌고 나서 이제 중간에 또 한번 이렇게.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자꾸 안 써보려고 하면은 감을 또 잊어버리니까. 왜냐면 대회는 너 전부 다 그렇게 슛 찬스 있는 게 아니라 왜 찬스 있을 때 쏴야 되는 거잖아.
그렇죠.
내 감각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.
근데 웃긴 게 연습 때 안 들어가던 자유투가 대회 땐 들어가던데요. <laughs> 그날 뭐지 첫 게임 때 파울 2개 못 넣고 파울 2개 얻어서 쐈는데 다 4개 다 들어갔던데요.
와!
아, 너 좋아 좋아.
에이! 옆으로 졌어, 옆으로 졌어.
<laughs>
아, 미안 미안.
너 방금 슛 릴리즈 좋던데?
누구요?
너.
저요? 뭐 아무 생각
점프슛 딱 타이밍이 저 이렇게 쏘는 게 좋더라고. 나 왠지 옛날에는 그 점프슛이 됐는데, 그러니까 내가 생각에는 이 타이밍에 쏴야 되는데 그때는 내려오고 있어. <laughs> 옛날에 이제 점프가 훨씬 낮아진 느낌?
<laughs> 어. 어, 그래서 원래 저도 자주 하던 건데 요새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. 사실 보면 간단한 건데 공 받고 스크린 받고 와서 가운데서 한번 꼭 3점 아니어도 미들로 그렇게 많이 넣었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안 던지고 있더라고요.
아, 뭐든지 계속 해봐야 돼. 시도해보고 나한테 맞는 거 찾고 막 시도해보고 시도해보고.
그리고 내일 또 커피 올리. <laughs> 네네.
아프니까 사랑이다. <laughs>
<laughs>
안 줘, 공을 호수한테 공 안 줘.
아니 놀고 있는데 왜 안.
아,
어우 감 좋으시다 오늘. 아.
이 점이 커.
그 대회 때도 이번에 미들 든 게 더 많은 것 같아요. 3점을 한 번 몇 번 쏴지도 못했는데 하나 들어갔나 그랬고 뒤에서 어떤 미들을 꽤 들어갔던 것 같아요. 역시 이번 대회는 레벨이 완전 틀렸다. 네.
레벨이 다들 좋았어?
네, 아, 장난 아니었어요.
근데 그러면서 실력이 늘어. 해보면은 여기서 하면은 되게 뭔가 설렁설렁하는 것 같잖아. <laughs> 맞지?
<laughs>
맞지? 느낌이 다르지 않냐? 그리고
약간 좀 압박감이 좀 덜하죠.
대회에서 하다 보면은 우리가 뭔가 되게 여유가 생겨. 공격할 때.
네. 그쪽 상대편이 너무 잘해서 여유롭게 저희를 누르는 것처럼.
그렇지. 근데 대회가 또 경험이야.
네. 아, 그래서 이번에 주말에 갔다 오니까 지금 태우랑 호수랑 너무 잘 맞아요.
그러니까
그때 맞춰놨던 게 지금 빛을 발해가지고 지금도 보면 아까 연습 보고 지금도 보면 둘이서 하는 게 꽤 되는 게 처음엔 안 그랬는데 저희 갔다 오니까 좋아졌더라고요.
이게 호수도 움직일 때 준다고 생각하면 움직이는데 안 준다고 생각하면 이제 안 움직이기 시작하거든.
네.
그러니까 누가 잡았을 때 나한테 준다 하면 움직인단 말이야.
네.
태우는 주니까 계속 움직인다고 이렇게 들어간다. 그게 중요해.
그리고 또 호수가 저한테 그랬어요. 움직일 때 차라리 힘 주고 있을 때 줘야 되는데 힘 다 빠지면 그때 준다고.
그러니까 이미 자리 다 잡고
아우.
자리 잡으려고 힘 뒤로 다 빼가지고 했는데 그때는 안 주고 있다가 발 한 발 빼니까 준다고.
아이고. 딱 잡고 딱 이렇게 할 때 줘야 되는데.
아니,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잡고 써줘야 되는데 막 있다가 좀 빠지니까 그때서 공 준다고.
네, 힘줘야 돼. 그러면 또 나가야 되잖아, 3 세컨 때는.
네, 맞아요.
그게 되게 애매하지. 근데 그 타이밍에 줄 수 있는 사람이 또 많지가 않아.
네, 이해하죠. 그래서 제가 호수랑 많이 붙어서 했던 게 그런 걸 많이 해가지고 저는. 그러니까 안쪽에 다 키 큰 제가 있는데 아무도 안 넣어주니까 호수랑 한창 할 때는 둘이서 많이 플레이했죠.
근데 저렇게 주고, 아이고. 아이고. 다 쫓아왔네? <laughs> 아까 전에 그 20점, 17점. 와. 다 쫓아왔어. 금별이가 다시 시작했네. <laughs> 호수가 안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이제 조금네.
힘 빠진 것 같은데 또 혼자서 둘이 은석이 형이랑 동생.
은석이가 수비 잘해주네. 와. 인원이 없어, 인원이 없어.
오늘 3쿼터까지만 할까요? <laughs>
<laughs> 아직 열 많아요. <laughs>
마지막 그 운봉 때 그건데. 호수 주라고. <laughs>